삼월 사 주차 계룡시정 뉴스입니다. 계룡시가 K-웰니스 도시에 선정되었습니다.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계룡시 지회가 이천이십오 년 노인대학 입학식을 개최했습니다. 계룡시가 상시근로자 대상으로 산업안전보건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두마면 농소리 일원에서 주말농장 개장식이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상 주요 시정 뉴스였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계룡시가 사단법인 한국웰니스 산업협회에서 주관하는 K-웰니스 도시에 선정되며 건강하고 행복한 도시로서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시청사에서 이응우 시장과 김미자 웰니스협회장 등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K-웰니스 도시 선포식을 개최하고 웰니스 도시로서의 새로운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개청 이십이 년 만에 또 다른 새로운 역사를 쓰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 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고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전국에서 많은 국민들이 우리 계룡시를 사랑하고 계룡시에 살고 싶어하고 우리 계룡 시민들이 행복지수 일 등 도시의 그런 자긍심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다는 오늘 그런 다짐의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계룡시는 문화콘텐츠 부문에서 웰니스 도시로 선정됐으며 군문화 관광 체험벨트 조성, 밀리터리 테마파크, 빛과 꽃의 정원도시 조성 등 민선 팔 기 핵심 정책이 웰니스 산업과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이응우 시장은 남녀노소 누구나 건강하고 행복한 도시, 시민 누구나 안심하고 거주할 수 있는 도시를 만들기 위해 웰니스 행복도시 건설을 삼 대 목표 중 하나로 정하고 중점 추진 중에 있다며 시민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도시를 하루빨리 완성할 수 있도록 사만 육천여 계룡 시민과 함께 혼신의 힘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계룡시 지회는 지난 이십오일 이천이십오 년 노인대학 입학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응우 계룡시장, 김범규 시의회 의장과 시의원, 이재훈 충남도의원 등 내빈과 김정수 지회장을 비롯한 지회 임원, 노인대학 입학생 등 백팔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훈훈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습니다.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계룡시 지회에서 주관하는 계룡시 노인대학은 삼월 이십육일부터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약 팔 개월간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주 이 회 운영될 예정이며 노인대학은 교양, 건강, 인문학, 정보화 교육 등 다양한 분야의 강의를 통해 어르신들의 삶의 질 향상과 사회 참여 확대에 기여해오고 있습니다.
주요 학습 내용으로는 건강과 교양 일반, 우리 고장 견학, 체험, 자원봉사와 재능 나눔 활동, 각종 사례 발표 및 자서전 작성 등 어르신이 직접 참여하고 체험하는 자기주도 프로그램을 육십여 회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응우 시장은 배움에는 나이가 없고 어르신 여러분의 도전과 열정은 우리 지역 사회의 큰 자산이다라며 계룡시는 어르신의 활기찬 노후와 평생학습 기회 확대를 위해 적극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대한노인회 김정수 계룡시 지회장은 노년에도 계속 배우고 소통하며 함께 성장하는 학습 문화가 정착되길 바란다며 어르신들이 삶의 보람을 느끼고 활력을 찾을 수 있도록 더욱 내실 있게 운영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계룡시는 이십육일과 이십칠일 이틀 동안 계룡문화예술의 전당에서 시청 소속 상시 근로자를 대상으로 산업안전보건교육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교육은 전년도 계룡시청 사업장 위험성 평가 결과를 토대로 마련된 것으로 소속 근로자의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실제 사업장에서 발생한 사고 사례 중심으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사고 사례에 대한 교육과 함께 영상자료 시청, 열사병 응급조치, 해충으로 인한 사고 예방, 작업장 내 응급처치 실습 등 사고 예방의 중요성은 물론 사고 발생 시 대처 능력 강화를 위한 교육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계룡시는 지난 이십구일 관내 두마면 농소리 일원에서 주말농장 개장식을 성황리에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계룡시가 후원하고 사단법인 한국후계 농업경영인 계룡시연합회가 주관한 이날 행사는 많은 시민들이 참석해 농업의 소중함을 체감하고 자연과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을 갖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안영상 회장은 주말 농장은 단순히 농작물을 기르는 공간을 넘어 가족과 이웃들이 자연 속에서 함께 소통하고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소중한 장소라며 많은 시민이 주말 농장을 통해 농업의 가치와 중요성을 새롭게 인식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응우 시장은 축사를 통해 농업은 우리의 삶과 미래를 책임지는 근본적인 분야라며 주말 농장이 시민들에게 자연 속 힐링을 제공하고 나아가 세대와 이웃이 함께 어울리는 화합의 공간으로 자리 잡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계룡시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